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헤이메이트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은 먼저 미래로 간다랑 이 책은 뭐예요?
여자들은 같이 미래로 간다를 소개해드리려고 직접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가 유튜브 영상만을 위한 유튜브 영상을 찍는 거는 난생 처음이네요.
지금 녹음하던 스튜디오에서 심지어 옮겨왔어요. 오로지 이것만을 찍기 위해서.
음. 어, 지금 저희 여자들은 먼저 미래로 간다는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 책의 후속작답게도 세트로 여자들은 같이 미래로 간다가 나왔어요.
음. 그래서 디자인이랑 지금 뭐 판형이랑 이런 것들 되게 비슷하게 너무 귀엽죠. 세트로 묶여있으면.
그쵸. 속편까지 되면 너무 잘 묶여있는 책이 될 것 같고요. 이 책은 지금 현재 펀딩은 사 일 남겨놨나요?
그쵸.
네, 수요일 기점이 되면 이제 사 일이 남게 되는데요. 일요일까지, 일요일 자정까지 펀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 전에 잠깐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여자들은 같이 미래로 간다를.
궁금한 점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음.
일단 이 여자들은 같이 미래로 간다라는 책은 어떤 분들이 읽으시면 좋을까요?
어, 여자들은 같이 미래로 간다 같은 경우는 여자들은 먼저 미래로 간다랑 마찬가지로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좀 궁금한 여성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엔터테인먼트 산업 안에서 과연 영화를 볼 때, 드라마를 볼 때, 어, 뭐 다른 예능 기타 그런 작품들을 볼 때 여성 서사라는 게 중요하다고 하고 여자들이 더 많이 나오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과연 그렇다면 그걸 평, 평가하는 기준이나 어떻게 봐야 여성 서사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무엇이 맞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이 직접 고민을 하면서 볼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실제로 저희가 그런 질문을 좀 많이 받기도 했죠.
음.
강연 같은 거 가면은.
그래서 여성 서사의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음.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하고 무엇보다 내가 지금 이제 콘텐츠를 볼 텐데 이전에는 그냥 별 생각 없이 봤지만 지금은 이제 페미니즘이라는 것을 알고 그다음 여성주의라는 걸 생각할 때 내 안에 여성주의적 시각을 가지고 이 작품을 보고 싶어. 우리 보고 싶은데 과연 어떤 방식으로 볼 수 있지?
음.
그리고 보면서 어떤 기준이 있지? 라는 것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 책을 통해서 답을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각자의 답을 찾아서.
저희가 언제나 하는 말이죠.
<laughs>
각자의 답을 찾아서 갈 수 있는 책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질문이 있더라고요. 이번 책은 워크북입니다.
네.
워크북 어떤 뜻인가요?
저희가 여자들은 먼저 미래로 간다는 안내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번 책은 워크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책 같은 경우는 사실 헤이메이트가 지금 여성 서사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혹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에 되게 가까운 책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번 책은 저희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걸 보시는 여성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질문을 던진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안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직접 여성 서사의 기준을 세워보거나 아니면은 어, 평가 기준에 따라서 한번 본 작품에 대해서 얘기해 볼 수 있고, 그리고 본 작품을 중심으로 서사 지도를 그릴 수 있도록 페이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살짝 보여드리면, 네, 이런 식으로 서사 지도를 그릴 수 있고요.
여성 서사.
중간에 네, 이런 식으로 본 작품에 대해서 직접 체크리스트를 만들고 써볼 수 있는 페이지가 또 마련이 돼 있습니다.
워크시트가 있죠. 네. 그래서 이 책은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펜을 들고 직접 쓰고 기록하고 메모하면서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책을 딱 사셨어요. 그러면 이 책이 이제 내 거가 됐지. 그러면 이제 나만의 책이 되는 거죠. 여기를 나만의 시선으로 채울 수 있으니까 <laughs> 나만의 책을 만들어갈 수 있는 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너무 짱이네. <laughs> 음.
그리고 또 너무 좋게도 이렇게 되면 세트 아닙니까? 지금 텀블벅 세트 할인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정말 파리피플이다.
<laughs> 아 정말로 지금 텀블벅 세트 할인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파리피플답다. <laughs> 아, 정말 파리피플이다.
<laughs> 아 정말로.
파리피플답다. 지금.
아, 또 저희 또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음, 정말 절찬이네요.
여러분이 많이 좀 봐주시고 좀 새로운 방법으로 여성 서사를 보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이 책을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여자들은 같이 미래로 간다. 많은 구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서 구매할 수 있나요?
지금 현재 텀블벅이라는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서 헤이메이트 혹은 여자들은 같이 미래로 간다로 검색을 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언리미티드 에디션에 오시면 직접 구매가 가능합니다. 언리미티드 에디션은 십일월 십오일에서 십칠일 북서울 꿈의 숲?
음, 네.
북서울 미술관? 네, 북서울 미술, 북서울 미술관 안에서 이제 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헤이메이트 부스를 찾아주시면 직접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책은 정말 저번에 못 구하셔가지고 발 동동 하시는 분들 정말 많았거든요.
너무 많았고 댓글 너무 많이 달아주셨고 정말 안달을 내셨다.
음. <laughs>
그렇다면 이제 구매할 시간입니다.
그쵸.
여러분 찾아와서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스터후드도 많이 들어주시고요.
그러면 곧 언리미티드 에디션에서
직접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